네, 이번에 만드실 실전 반응형 웹사이트는 크롬 브라우저 다운로드예요. 자, 화면에 보고 계신 게 이제 크롬 브라우저 다운로드라고 이렇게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만나는 사이트예요. 자, header 부분 있고요. 그 다음에 welcome 섹션 있죠. 그 다음에 요 밑에 뭐가 있다, 요런 표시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마우스 스크롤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러면 한 500, 600 픽셀 정도 이렇게 스크롤이 내렸을 때 요 크롬 다운로드, welcome 섹션에 있는 크롬 다운로드가 이렇게 사라짐과 동시에 오른쪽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크롬 브라우저의 특징을 이렇게 정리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미지, 텍스트, 텍스트, 이미지 요런 순서로 순차적으로 교차 디자인한 거죠. 뭐 당연히 이렇게 교차 디자인 하는 게 뭐 지루함도 덜하고 예쁘겠죠. 그리고 살펴보기 버튼에 마우스 올렸을 때 이 화살표 버튼이 살짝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hover effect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내려보시다 보면 이제 이렇게 call actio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운로드라는 이 버튼을 공유해서 사용할 건데 이 섹션에 있는 이 버튼은 다른 식으로 디자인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버튼의 디자인을 중복해서 사용하잖아요. 이쪽에서 사용하고 여기에서도 사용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사용하는 버튼은 아무래도 백그라운드가 이런 blue 계열이기 때문에 이렇게 투명 버튼으로 만든 거고요. 자, 그리고 footer 부분이 이제 손이 많이 가는데 이제 footer 부분에서 SNS 아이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이렇게 sitemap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footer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언어 선택하는 거죠. 자, 물론 뭐 저는 이제 publishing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뭐 언어를 바꾼다든지 그런 건 하진 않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만들게 될 완성본을 보시면 조금 다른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자, 오리지널 사이트랑 거의 똑같죠? 똑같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이렇게 내려서 한 500픽셀 됐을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오는 것도 똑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클론 사이트를 만들면서 이제 배워나가는 과정이고요. 굉장히 많이 배우실 거예요. 역시 이미지, 텍스트, 텍스트, 이미지 이렇게 교차하는 디자인 했고요. 그 다음에 call action 여기도 똑같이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ooter 부분도 이렇게 현재 있는 사이트와 거의 동일하게 만들었어요.
자, 이제 다른 부분 보시면은 이제 footer 부분부터 볼게요. Footer 부분에서 이렇게 개인보호 정책, 구글 정보, 구글 제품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요런 A 태그는 가운데 이렇게 divider가 있는 게 좀 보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원 사이트에는 없지만 이렇게 divider가 있는 요런 디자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부분은 자, 요 부분이죠. Next. 자, 이걸 누르면 저희가 제작할 완성본도 이렇게 찾아가는 건 동일해요. 그런데 이제 원 사이트 보면 요 다음 next section 가는 이제 아이콘이 있잖아요. 화살표 아이콘. 근데 이제 화살표 아이콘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조금 심심해서 저희는 이렇게 밑에 뭐가 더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 키프레임을 적용할 거예요. 그래서 거의 똑같지만 살짝 다른 부분은 PC 버전에서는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요 확장 프로그램이란 이 버튼은 사실 뭐 저희가 이걸 눌러서 확장 프로그램 홈페이지로 보내는 게 뭐 의미가 없어서 A 태그는 뺐어요. 자, 그럼 반응형으로 만들어진 MOBILE 대응으로 만들어졌을 때의 다른 점하고 전체적으로 어떻게 제작할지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게 크롬 브라우저 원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트리거가 있는데, 자, 이거 눌러봐야 확장 프로그램이라는 이 A 태그 하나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생략했어요. 자, 그리고 스크롤해서 내렸을 때, 자, 이 부분이 좀 어색하잖아요. 이 header 부분을 고정하는 게 좋은데 좀 어색하죠. 그리고 오리지널 사이트에서 보시면 PC 버전에 있던 요 깨알 같은 텍스트들 있죠. 그런 부분을 없앴고요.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내용 이미지 그리고 내용 이미지 순서대로 나와야 하기 때문에 flex를 통해서 order라는 속성을 줘서 변경할 거고요. 자, 전체적으로 이제 PC 버전에서는 이렇게 sitemap 형태로 되어 있던 얘를 이제 accordion으로 바꾸는 게 핵심인 거죠. 자, 그래서 누르는 것마다 이렇게 펼쳐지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크롬 다운로드라는 이 버튼 있잖아요. 원래는 맨 위에 있을 때는 없다가 살짝 내렸을 때 어느 정도 이 버튼이 사라졌을 때 이렇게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크롬 원 사이트는 요 크롬 다운로드 버튼을 아래에다 배치했는데 저는 전체적으로 이 부분은 조금 변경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만들게 될 사이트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트리거는 의미가 없어서 뺐고요. 그리고 이 header 부분을 저는 fixed로 고정할 거예요. 자, 그래서 마우스 이렇게 내렸을 때 사라짐과 동시에 크롬 다운로드 버튼을 오리지널 사이트에선 여기다 배치했지만 저는 그냥 header를 fixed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배치하도록 할게요.
자, 뭐 기존 사이트하고 완벽하게 똑같이 만들 필요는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flex를 통해서 이렇게 오더 속성으로 배치하는 거 똑같이 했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좀 다른데, 자, accordion 같은 경우에 지금 원 사이트는 어떻게 돼 있냐면 누르는 대로 그냥 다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누르는 대로 다 펼쳐지는 건 훨씬 쉬워요. 왜냐하면 여기에다가 jQuery로 slide toggle 하나만, 한 줄만 딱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저희가 만들 거는 하나가 펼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걸 눌렀을 때 기존에 펼쳐져 있는 게 접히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려면 slide toggle로 안 되거든요. Slide toggle이 아니라 이제 slide down up, 그 다음에 parent로 찾아가고 siblings 찾아가고 children 찾아가고, 그래서 jQuery 요소 선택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하시게 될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현재 그 구글 사이트보다 훨씬 더 난이도가 있는 accordion, jQuery accordion을 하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맨 밑에 보시면은 이 copyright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이 좀 정리가 너무 안 돼 있어요, 오리지널 사이트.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 좀 더 보기 좋게 이렇게 정리하는 작업을 해서 저는 뭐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것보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게 훨씬 보기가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 거의 똑같지만 이런 상호작용 부분에서 조금 다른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 부분을 이제 주목하셔야 되는데, 물론 이 부분은 제가 강의에서 하진 않을 거예요. 자, 오리지널 사이트처럼 자, 보시면은 요렇게 밑으로 나오는 형태, 이 버튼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HTML 구조를 이 header 안에다가 요 버튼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position fixed가 된 header 안에다가 다운로드라는 버튼을 자식 요소로 넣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런 구조로 하게 되면 이걸 만들기가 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영상을 다 통해서 보시고 다 제작하신 다음에 진짜 요런 스타일로 이게 밑에서 나오게 하고 싶으시면은 이 다운로드 버튼을, 자, 어떤 다운로드 버튼이냐면 PC 버전에 처음에 있는 이 다운로드 버튼 있잖아요. 이거를 header 안에 넣으시면 안 돼요. Header 안에 넣지 마시고요. 컨테이너 밖으로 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얘가 부모 요소 포지션에 관계없이 이 밑에다가 붙이는 작업이 수월해요. 물론 이 부모 요소 header 안에 넣고 나서 붙일 수는 있지만 이거는 뭐 아시겠지만 이 모바일 디바이스가 어떤 애는 길고 어떤 애는 짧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렇게 내려서 요쪽에서 나오는 다운로드 스타일을 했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런 오리지널 사이트처럼 하시고 싶다라면 버튼을, 이 다운로드 버튼이 있죠. 요 다운로드 버튼을 부모 요소에 넣지 않으셔야 돼요. 첫 번째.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저는 이 header를 계속 달고 가기 위해서 이 header에다가 position fix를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header 안에다가 이 다운로드 버튼을 넣으셔도 돼요. 그런데 조건이 있죠. 이 오리지널 사이트처럼, 자, 오리지널 사이트처럼 header를 fix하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 header를 fix하지 않으면 header 안에 있더라도, header 안에 다운로드 버튼이 있더라도 부모 요소로 구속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밖으로 붙을 수 있는 거죠. 자, 이 부분은 그렇게 중요한 부분 아니니까 다 완성하시고 나서 어떤 얘기지 하고 다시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 네, 오리지널 사이트랑 우리가 만들 완성본 비교해서 보셨고요. 자, 화면에 보시는 거 이거 PDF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화면에 보시는 구조대로 우리가 wireframe을 만들 거예요. 자, 뭐 영상에서 이제 header 부분부터 상세하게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어떤 구조인지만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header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섹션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아이고, 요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이제 요 섹션, feature라는 공통적인 클래스를 줘서 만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 섹션. 자, 그리고 이제 이 welcome 섹션 보시면은 welcome 섹션에서 이 부분 있죠? 자, 요 부분이 요 heading이라는 부분이 될 거예요. 요 부분이 좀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이 다운로드라는 버튼, 크롬 다운로드 버튼은 요렇게 얘를 여기에다가 숨겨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스크롤을 한 500에서 600 정도 했을 때 얘가 active라는 클래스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게 하는 자바스크립트 jQuery로 높이 값을 측정해서 나타나게 하는 방식으로 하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기본 글꼴은 Open Sans, 그리고 기본 폰트 색상은 뭐 요런 폰트 색상 썼고요. 그리고 기본 폰트는 16픽셀. 자, 이거는 뭐 거의 원사이트에 따른 거고요. 그 다음에 전체 컨텐츠 영역은 1250픽셀. 이 컨텐츠 영역이라는 게 어떤 걸 얘기하냐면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 부분을 전체적으로 1250픽셀로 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 거 보시면은 역시 이거 역시 이렇게 feature라는 섹션 또 이렇게 있고요. 대신 이름 줬어요. 이름 준 이유는 강의 영상에서 잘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크롬을 다운로드 하세요. 이런 부분은 요 콜 액션이라는 섹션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foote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죠. 밑에 내용이 그 copyright 뭐 이런 정책 부분이 잘리긴 했는데, 자, 요 부분이 이제 요렇게 copyright 부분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섹션으로 이렇게 가시면, 다음으로 보시면은, 자, 요 부분에서 다음 보시면 이제 모바일 상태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래서 모바일에서 이런 식으로 변화할 거예요. 첫 번째 섹션. 첫 번째 웰컴 섹션은 모바일에서 여전히 100VH를 유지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런데 PC 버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미 텍스트 내용 이미지, 텍스트 내용 이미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PC 버전은 텍스트, 이미지, 이미지, 텍스트 이렇게 교차되어 있잖아요. 그럼 모바일에서 이걸 그대로 쓰게 되면 이미지 텍스트, 텍스트끼리 만나거나 이미지끼리 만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이거 flex를 사용해서 오더 속성으로 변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완성본 보셨듯이 accordion, 이제 sitemap을 이렇게 accordion으로 만드는 작업이 손이 제일 많이 갈 거예요. 네, 여러분이 이제 작업하시기 전에 꼭 선행하셔야 될 부분이, 자, 이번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소스 폴더에 이미지는 포함시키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구글 사이트에 대한 우리가 뭐 어떤 상업적인 용도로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 이미지 부분들이 다 뭐 구글 자체에 뭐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뭐 문제가 되거나 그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 구글 사이트에 있는 이 이미지를 제가 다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배포하는 건 조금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차피 여러분들이 어떤 사이트를 만들 때 뭐 클론 사이트든 어떤 사이트를 만들 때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고 이미지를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완성본을 보시면 이미지는 포함되어 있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화면에서 보고 있는 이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크롬 구글 다운로드 들어가시면 이렇게 뭐 메뉴가 편하게 돼 있네요. 확장 프로그램 이렇게 누르세요.
자, 그래서 저는 이미지 다운로더 확장 프로그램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일단 지웠어요. 그래서 다시 설치하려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미지 다운로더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 이 이미지 다운로더라는 확장 프로그램은 여러분 보고 있는 온라인 사이트의 이미지를 다운로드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뭐 이제 확장 프로그램마다 사용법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 이미지 다운로드 제공자가 이렇게 돼 있고, 뭐 아무래도 평가가 제일 많아서 요거를 받아서 이제 이미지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크롬에 추가 이렇게 누르고 잠깐 기다리시면 돼요. 그러면 확장 프로그램 추가 이렇게 누르고 기다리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했을 때 이 위쪽에 고정하는 방법은 요 확장 프로그램 버튼 있죠. 이거 누른 다음에 이미지 다운로더 여기 핀셋 있죠. 압정 이걸 클릭하시면은 이미지 다운로드 버튼이 그 확장 프로그램이 위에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게 나오고요. 드래그해서 이렇게 순서도 변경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했으니까 이제 다시 구글 사이트로, 구글 크롬 다운로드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걸 누르세요. 자, 이걸 누르면 현재 보고 있는 웹페이지에 이미지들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들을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뭐 경우에 따라서 다 출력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을 때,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보니까 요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사용한 이미지네요. 자, 그러면 요 다운로드 아이콘 있죠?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으세요. 자, 그리고 이거 누르셔서 역시 favicon으로 사용할 다운로드 이미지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눌러서 로고로 사용할 이미지 받으시고요. 근데 조금 이 확장 프로그램은 현재 보고 있는데 이미지 되게 많거든요. 이런 애들을 못 받아온단 말이에요. 자, 이런 애들은 사실 밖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저는 뭐 클론 사이트다 보니까 이 파일명을 따로 변경하진 않았어요. 이거 역시 다운로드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개발자 도구를 통해서 받으셔야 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요 이미지는 오른쪽 버튼 누른다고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 요 이미지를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오른쪽 버튼 눌러서 검사를 하세요.
자, 다시 PC 버전으로 돌아오시고요. 이렇게 검사를 하시면은, 자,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아, 이게 이미지가 아니라 SVG 코드 형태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드를 받아와서 하는 작업은 너무 힘든 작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캡처 도구 이렇게 사용하세요. 자, 뭐 어떤 캡처 도구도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요렇게 캡처 받으시고, 요 캡처 받으신 이미지를 포토샵으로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정확하게 사이즈 맞춰가지고 이미지를 뽑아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요런 이미지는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SNS 아이콘, 얘네는 저희 폰트 어썸 아이콘 써도 되고, 저는 XE 아이콘을 썼어요. 그래서 이 SNS 아이콘이랑 요 물음표 아이콘, 이거는 이미지가 아니잖아요. 폰트 아이콘을 사용했고요. 자, 그리고 요런 이미지가 필요하면은 역시 캡처해서 여러분이 준비하세요. 자, 요렇게. 왜냐면 이런 이미지를 우리가 뭐 해상도 좋게 받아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자, 이 부분이에요. 여기에 이제 백그라운드 이미지로 사용한 거 있잖아요. 이 라인만 있는 게 SVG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 SVG 이미지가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이 콜 액션 섹션에서 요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넣어야 되니까 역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개발자 도구를 이렇게 보시면은, 자, 그리고 이 개발자 도구에서 찾는 법도 뭐 겸사겸사. 자, 요렇게 마우스를 올려보세요. 그러면 요 섹션에 마우스를 이렇게 딱 올려보니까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어디 썼나 이렇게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섹션에 썼을 것 같은데요. 섹션에 쓰지 않았나요? 자, 여기에 썼네요. 자, 그러면 섹션 밑에 요 div에 가시면은 요렇게 있잖아요. 요 이미지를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Open in New Tab 이렇게 누르면은 요 SVG 이미지 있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게 하셔서 저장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모바일이 이 이미지는 크잖아요. 가운데가 뻥 뚫렸잖아요. 근데 모바일에 이렇게 모바일 버전으로 됐을 때 가운데가 뻥 뚫린 이미지가, 큰 이미지가 들어가면 모바일에서는 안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역시 모바일 버전용으로 요 이미지가 따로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아까처럼 검사해 보세요. 검사하면 요 섹션 밑에 여기에 있죠. 여기 보시면 요쪽에 보시면 download bg mobile svg라고 있잖아요. 모바일 때는 요 이미지를 사용할 거란 말이에요. 이거 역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받으세요. 그러니까 저도 그냥 제가 받은 거 여러분한테 그냥 다 뭐 하시기 편하게 뭐 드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뭐 귀찮거나 그래서 그런 건 아니에요. 어차피 받은 이미지 파일 뭐 드리는 게 뭐 크게 어려운 일인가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이미지 다운로드 받는 이제 뭐 이런 확장 프로그램 그리고 개발자 도구 통해서 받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이미지들을 이렇게 배포하는 것도 좀 불편하기도 하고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영상 딱 보시고 나서 지금 이미지 싹 다 준비해 놓고 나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시작하고 나서 이미지 준비해야지 이러면 리듬 끊기니까 이렇게 이미지 반드시 준비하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예, 혹시나 해서 방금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미지 다운로드 확장 프로그램이 화면에 보는 이미지가 분명히 있는데 너무 다운로드를 못 받아오네요. 그래서 제가 이미지 다운로더라고 이렇게 다시 검색을 해가지고요. Downloader. 자, 그래서 우리가 방금 전에 요 이미지 다운로드 이걸 받았잖아요. 이 평가수도 엄청 많고 해서 이걸 받았는데 혹시나 해서 요걸 받아봤어요. 여러분도 요걸 한번 받아보세요. 그랬더니 이게 훨씬 더 사용하기가 좋게 돼 있네요. 근데 평점이 왜 더 낮은지 잘 모르겠어요. 자, 역시 이거 이미지 downloader 요거 핀셋 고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앞으로 옮겨 볼게요. 자, 그러면 방금처럼 이거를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백그라운드 이미지, SVG 이미지 우리가 개발자 도구에서 일일이 찾지 않아도 되게끔 굉장히 편하게 돼 있잖아요. 이거 누르면 다운로드겠죠. 자, 그리고 요런 이미지들까지 다 바로바로 받을 수 있게끔 되어 있잖아요. 그쵸? 자, 되어 있네요. 자, 그런데 그 부분은 아무래도 개발자 도구 통해서 찾아야 되겠네요. 자, 어떤 거냐면 이제 media query 부분에서 이 부분이잖아요. 저기 mobile MOBILE 상태가 됐을 때 요거 있잖아요. 요 콜 액션의 요 이미지 부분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개발자 도구 통해서 찾으셔야 돼요. 자, 뭐 요런 부분을 못 찾아주는 거 조금 이상하긴 하죠. 자, 그러면 요렇게 MOBILE 상태로 놓고 이걸 한번 해볼까요? 자, MOBILE 상태로 놓고 제가 한번 했더니, 아, MOBILE 상태로 놓고 하니까 똑똑하네요. 진정 똑똑하네요. 요거 우리가 개발자 도구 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게끔 요 SVG 이미지 있죠? 그리고 로고 같은 것들 이렇게 다 받으실 수 있네요. 자, 그래서 확장 프로그램은, 자, 다시 확장 프로그램 가시면은 이 녀석보다 이 녀석이 훨씬 낫네요. 자, 그래서 이미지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작 영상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